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조동욱입니다.
네, 김양훈입니다.
자, 김 기자, 오늘 이십오 일 에, 필리핀 그 국제 그 컨벤션 센터에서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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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일 회 국가평화회의가 오늘 개최되는 현장을 우리가 찾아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평화회의에 대해서 에, 조금 우리 김 기자가 취재를 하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아, 시청자 여러분, 사전 취재를 조금 우리 기자들의 눈에서 했습니다. 이 평화회의는 이만희 hwpl 대표께서 기자들과 평화의 중요성과 평화를 이루는 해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아, 설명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필리핀 아마다 도날드 고등위원께서 발제를 할 것으로도 보입니다. 여러 위원들과 여기에 인사들이 나와서 과연 이 평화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할 것으로 보여 어, 나중 이어서 기자들의 눈이 방송에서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be settled. Hospitality Award. Ladies and gentlemen, Adama. By a hundred journalists. Thank you, Commissioner Adama. I believe you all have.
주교님, 오늘 그 인터뷰에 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Most Reverend, thank you so much for agreeing to this interview.
You're welcome, yes.
네, 그 민다나오 그 종교 문정에 아주 큰 역할을 하셨고 또 오늘 그, 그 평화회의 오늘 이 상황이 앞으로에 대한 그 미래에 상당히 그 밝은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잠깐 그 짧게 좀 대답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Well, now we have the autonomous region for Muslim Mindanao, and that is also the beginning of a peace process. That
무슬림 민다나오 또한도 이제 종교적으로 독립된 지역이 되었으니까 그것도 하나의 좋은 미래라고 볼 수 있겠고요.
it is a recognition by the government and the other Christian communities that the Muslim community should be able to have a certain measure of self-determination and also to protect their cultural identity and their ancestral domain.
정부 차원의 무슬림 인정뿐만 아니라 이제 기독교 안에서도 그분들을 이제 인정해주고 종교도 같이 함께 하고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어, 미래의 전망은 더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보입니다.
아, 다음 질문입니다, 주교님. 아, 주교님의 그 이번 그 발제에 대해서 본 기자는 그걸 듣고 참 대주교님으로서의 그 어떤 위치가 상당히 높은, 이 한국에서는 높은 직위인데 이런 다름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그 행보를 피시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굉장히 놀라웠고요. 두 번째는 에이치더블유피엘에 대해서 민다나오 그 사십 년간의 그 전쟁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참, 어, 지지하고 계신 경유는 어떻게 해서 이런 계기를 갖게 되었는지 좀 설명을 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Well, I think I'm glad that the H W P L has also been helping bring together religious communities of both sides in Mindanao, and also to
먼저는 민다나오에서 에이치더블유피엘이 어, 두 종교 쪽을 이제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해 준 거에 대해서 너무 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and to continue this dialogue for now peace and development, because development is also important after the peace process is, uh, started.
그리고 이렇게 평화의 과정이 시작된 이후로 발전의 단계까지 가는 것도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 발전의 단계로 이어지고 있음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 이 필리핀에서는 소수의 부족, 또 많은 그 섬들이 있습니다. 서로 이 각 부족에 종교가 많다라는 것을 오늘 저는 이 첫 번째 회의에 들어와서 인지를 하게 됐습니다. 그 인지하게 된 과정에서 얼만큼 다름을 인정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어, 천주교, 이슬람교, 어, 불교, 기독교 이 큰 종교 파트가 소수의 민족을 어, 인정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웠는데 한국은 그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이 평화의 활동을 굉장히 좀 음, 안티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인들에게 어, 대주교님께서 평화의 활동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어, 메시지를 어, 들려주시면은 우리 대한민국 어, 지도층도 이러한 대주교님의 메시지에 대해서 굉장하게 반성할 걸로 생각이 되면서 대주교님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Well, we are certainly uh, glad that, first of all, the, uh, our Korean partners for peace are helping us here and coming together. And I think we can start with the message also of Pope Francis, focusing on human fraternity, that we are all brothers and sisters under one Father God in heaven, and that therefore we should also be concerned about the needs of everyone, whether Muslim, Christian, or indigenous people community.
먼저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잘 되고 있다고 보고 있고, 프란시스, 프란시스코 대주교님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제 종교 형제애를 계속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어, 무슬림이든 기독교인이든 혹은 소수민족이든 부족 종교이든 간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함께 활동할 수 있고
And it is in that sense that we can continue to work together for peace and development. There will be no peace without development and no development without peace.
이렇게 함으로써 평화를 시작하고 또 발전까지 나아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어, 한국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
So we thank again our partners from Korea for helping us also here in the Philippines to work now more for development and to continue the peace process.
분들이 이제 평화의 프로세스가 시작되었으니까 또 발전을 위해서까지 노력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주교님 아무튼 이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이 필리핀의 에, 평화의 그 내용에 대해서 하나가 되기를 우리 기자들도 기원하겠습니다. 아무튼 한국에 가서 이 소식 주교님과 인터뷰 소식 잘 전달하겠습니다.
Yes.
네.
Yes. So we are one.
One.
Uh,
네, 자, 김 기자, 오늘 어, 지금 현재 시간 우리가 코타바토 우리 귀빈실에서 또 이, 우리 방송을 좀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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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우리가 그 어제 또 우리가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어저께 무슨 행사가 있었는지 그 사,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뭐 전제 우리가 예고 기자회견이 있었던 내용에 대해서 전달해 드렸듯이 평화회의, 그 평화회의에 이제 아다맛, 이제 도널드, 도널드 아다맛, 예, 예, 이제 고등교육위원이 이제 이 행사 아, 관련해서 브이아이피 관련해서 진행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 또 이만희 또 hwpl 대표께서 어, 참석을 하셔서 어, 발제와 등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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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도널드 아다마. 네, 고등위원. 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음, 음, 음. 네네네. 음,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런데 오늘 지금 민다나오 고토, 코타바토 공항에 지금 도착해서 지금 이만희 대표님도 공항으로 들어왔고, 또 귀빈들도 들어오셨고, 또 아다맛 에, 고등위원께서도 지금 이 귀빈실에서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음. 네네. 네네네. 네네. 네, 오늘 그 주립대학교 총장님도 오셨고, 네, 네, 오늘 많은 그 귀빈들이, 예, 이번 그 제막식이나, 예, 음악회 좀 참가하려고 많이들 오셨어요.
지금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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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행단이죠, 또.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어저께 그 행사가, 예, 그 오 개 그 세션별로 나눠가지고, 예, 그 평화회의를 주제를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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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거기에 그 아다맛, 예, 고등위원이 그, 예, 이제 발제를 해서, 예, 브이아이피 그 시민단체가, 예, 예, 이천십구 년 그 창립해서 말이죠.
맞습니다. 네, 예, 예, 네, 오케이.
이 시민단체가 주도적으로, 예, 이번 행사를 좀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평화회의를 주최해서 그 평화회의 그 주최한 그 발제 내용에 대해서 잠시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일단 뭐 저희 우리 기자들의 눈이 유심 있게 지켜본 부분들이 종교입니다.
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여성, 청년, 뭐 언론 등등에서 오 개 과제에 대해서 어, 토론회가 있었고, 거기에서 이제 발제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이 평의회에서 어, 마르코스 주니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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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공 대통령에게 그 결의안을 해서 촉구를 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북무. 예, 예, 예. 네네네. 음, 네.
이월 십팔 일 이 국경일로 제정해 달라, 그렇게 요청을 한 것으로 우리 기자들의 눈이 그 모든 회의 과정을 지켜봤다고 전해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음, 네. 뭐 우리가 세션별 그 오 개 분야라는 거는 뭐 종교 지도자, 뭐 각계각층, 뭐 국회의원, 뭐 정치인, 뭐 다 여성단체 이분들이 모여서 각 주제별로 이번에 그 평화회의를 주제를 하면서 평화회의의 그 주제 내용, 그 발제 내용은 뭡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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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발전의 이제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선 종교 면에서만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평화회, 예.
예.
종교면에서 이 필리핀이라는 나라는 소수 민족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소수 민족들이 사실 그 부족 간에도 갈등이 있는데 이것을 국가는 헌법에 의해서 지켜줄 의무가 있다.
네네. 음, 네. 나, 아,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그 지켜줄 의무를 통해서 이 부분들이 소통과 협치에 모든 길을 열어주고 이걸 더욱더 건설적으로 어, 부족과 부족 간의 관계성에 대해서 더 발전적으로 해달라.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
아, 뭐 이런 요지의 요구사항도 있었고, 네, 천, 천주교.
네. 종교의, 종교의 자유, 또, 음, 천주교, 예.
예, 우리가 또 기자들의 눈이 대주교님과도 또 인터뷰를 했습니다.
음, 인터뷰를 했죠. 자, 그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이만희 대표께서 우리 대한민국 헌법을 얘기를 했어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그 들은 걸 얘기해 주시죠.
네. 헌법은 헌법 제일 조 일 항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 있다.
네. 네네. 있다. 아, 그 말을 강조를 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조.
네네.
정말 이 국민이 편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음, 네네.
이런 그 헌법의 과정들을 쫙 얘기를 하셨지만은 거기에서 정말 국민에게 국민이 편안해야 대통령도 있고 또 국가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네. 네네. 음, 네. 네네네. 네네네네.
어, 뭐 국민이 없는 국가도 없고 또 대통령도 없다는 것입니다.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과 관련해서 대통령은 예?
네네. 네네네.
이 평화를 추구하고자 하는 국민의 뜻을 받들라는 이 얘기를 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요번에 그러니까 그 어제지요.
네,
어제 그 평화회의에서 발제된 내용을 그 유엔에 이제 그 아니 마르코 아 북무 예, 대통령한테도 보고 유엔 유엔 그 한마디만 좀 말씀해 주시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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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 여러분, 정말 이 평화회의, 이건 각 부족 간에
네네.
모든 종교가 하나가 되고 전쟁을 멈추고 또 국민 속으로 파고들어가는 놀라운 이 회의가 있었습니다.
네네. 네네.
여기에 대해서 어, 아다맛, 예?
음.
고등교육위원이죠.
위원이죠.
예. 네, 그렇습니다.
차관급이죠. 네네네네.
이렇게 주차를 했었고, 어쨌든 이러한 과정들이 필리핀에서 상당한 그 뭐라 그럴까 호응을 얻으면서 어제 회의가 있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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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기자들의 눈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김양훈이었습니다.
저도 옥입니다.